대표적 수익형 부동산인 오피스텔 시장, 공급 과잉으로 인기가 예전만 못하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. 부동산 대책으로 국민주택기금 대출을 받을 수 있게 되고 분양가 인하에 주변 편의시설도 나아지면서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신욱 기자입니다.
서울도 역세권이나 분양 가격이 저렴한 오피스텔을 중심으로 청약 수요가 몰리고 있습니다. 지난달 말 서울 마곡지구 내 선보인 우성건영 오피스텔. 청약 경쟁률만 최고 15대 1을 기록하면서 분양 물량이 대부분 팔렸습니다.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분양 가격이 주효했다는 게 업체 측 설명입니다.
전체적인 분양가를 낮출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고 또 고객 입장에서는 또 그만큼 수익률이 향상시킬 수 있는 상품으로 이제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고객들한테 뜨거운 반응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이곳에 소형 오피스텔을 공급한 현대엠코도 내놓은 물량을 모두 팔았습니다. 마땅히 돈 굴릴 곳이 없다 보니 수익형 부동산에 관심을 갖게 됐다는 게 수요자들의 목소리입니다.
은행에 돈을 넣어두면 아주 융자 이자를 조금씩 주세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앞날이 불안하고 해서 제가 이제 다른 거 좀 뭐 좀 찾아야 되겠다 싶었는데 아주 좋은 기회가 왔더라고요. 근데.
오피스텔 시장 곳곳에서 온기가 돌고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여전히 공급 과잉에 따른 공실 위험이 있는 만큼 임대 등을 꼼꼼히 따져봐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. sbs cnbc 신욱입니다.